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이 분 사십사 초 지나고 있는데, 자, 지금 우리 제로베이스가 이렇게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면서 현재 패닉셀 막바지 구간에 접어든, 그러니까 중요한 변곡점이 되는 그런 구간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평소보다 좀 늦은 시간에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지금 이 패닉셀만 멈춰주고 나면 드디어 우리 제로베이스에 이렇게 상장빔이 나와줄 텐데, 자, 그럼 여기서 문제는 이 패닉셀이 언제 멈춰주는지, 그리고 그 뒤에 나올 상장빔이 얼마나 올라줄지, 자, 이런 거겠죠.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문제 제가 오늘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거두절미하고 제가 결론만 한번 말씀드리면 앞으로 딱 사 일 안에, 그러니까 이번 주 일요일까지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텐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 이게 이제 상장빔의 신호탄 되겠습니다. 자, 이 상장빔 신호탄 자체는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이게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만드는 단기 폭등이라는 점, 요거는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 조심을 해야 하냐면 어차피 이런 걸 만드는 주체 자체가 이 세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력들 스케줄도 모르시는 상태에서 이런 거 보게 되시면 이 아래 꼬리 부분에서 무서워서 먼저 던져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추세가 다시 꺾이는 부분, 그러니까 이쯤에서 여기에서 들어갈 줄 알고 여기에서 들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매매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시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기만 하는 이 한 명의 피해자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니까 이번에는 꼭 스케줄 확인하시고 요런 피해자가 아닌 요런 승리자가 되는 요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차트 한번 훑어보고 제 브로커 명성에 걸맞는 이 소수만 알고 있는 세력 일정 제가 빠르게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뭐 나는 차트고 나발이고 그냥 빠르게 세력 일정만 좀 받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메모장에 제 개인 연락처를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칠오육공 오사삼칠 이 번호로 편안하게 그냥 제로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제가 연락을 확인하는 대로 바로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우리 제로베이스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스케줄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제로라고 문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누가 봐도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세력들 일정 체크만 따박따박 하셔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이니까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돈 복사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제로베이스 뭐 차트 한번 훑어보긴 할 텐데, 이 다들 아시겠지만 crypto 시장에서 차트로 접근하는 거 거의 의미도 없는 데다가 우리 제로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장된 지 인제 끽해야지 육 일이 됐기 때문에 더욱 차트를 봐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만 콕콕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뭐 볼 게 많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거래량 한번 보시면 지금 지속적인 감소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어차피 매집봉이 아니라 전부 다 매도세다 보니까 요거는 패닉셀 마무리 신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지지선은 삼백팔십 원, 그리고 저항선은 사백삼십 원과 사백육십 원으로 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삼백팔십 원짜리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 그러면 점점 단기 반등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겠고, 그렇게 되면 일 차 목표가는 사백이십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사백팔십 원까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내숭은 내려놓고 조금 솔직하게 한번 대화해보면, 여기에서 지지받고 일 차 목표가 뚫고 이 차 목표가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가격이 사백 원인데 이거 사백팔십 원까지 올라봤자 끽해야지 이십 퍼센트 수익이지 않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이십 퍼센트 수익 볼 거면 차라리 주식을 하지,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는 못해도 사십 퍼센트는 수익을 보려고 우리가 코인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제로베이스 요거 뭐 이십 퍼센트짜리 코인일까요? 아니면 사십 퍼센트짜리 코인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요거 이십 퍼센트도 아니고 사십 퍼센트도 아니고 우리 제로베이스 못해도 칠십 퍼센트짜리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조만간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텐데, 자, 그렇게 되면 지금은 상장 첫날에 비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사라진 우리 제로베이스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기 시작할 테고, 이 관심도가 어느 정도 높아졌다 싶어지면 이 세력들이 거래량 빵 하고 터뜨리면서 우리 제로베이스에게 단기적인 상장빔을 선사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상장빔 자체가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만드는 단기 폭등이다 보니까 요거 만약에 대응 확실하게 하셨다 그러면 단기간에 엄청 크게 수익 보시겠지만, 반대로 대응 애매하게 하셨다 그러면 반대로 엄청나게 손실까지로 보실 수 있는 이런 완전히 양날의 검 같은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세력 스케줄 확인하시는 거 정말로 필수로 가져가셔야겠고, 이 세력 스케줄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제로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제로베이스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일정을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정보들을 좀 이렇게 무료로 알려드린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내용이 뭐 별거 아닌 내용인 줄 아시는 이런 분들 좀 있으신데, 요거 제가 솔직하게 툭 까놓고 말씀드리면 이런 내용은 저 같은 브로커가 아니면 절대로 알아낼 수가 없는 그만큼 소수만 알고 있는 그런 양질의 정보니까 요거 제가 단언컨대 다른 데 가서 절대로 못 구하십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당연히 계실 거라 제가 어떻게 이런 정보들을 입수할 수 있는 건지 제가 요거 잠깐만 한번 알려드리면, 자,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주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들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가 시월 십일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발신인과 수신인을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시월에 우리 제로베이스 코인이 업비트와 빗썸 원화마켓에 상장될 거고, 이 김치 프리미엄도 있고 해외 가격 연동이 불안정한 한국 거래소에서 이 상장빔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이용하자라는 내용인데, 자, 짧으면 이틀 길면 이 주 동안 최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합심해서 매수매도 오더 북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자라는 내용이고, 자, 여기에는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우리 제로베이스 같은 신규 상장 코인에 한정해서는 정말로 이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일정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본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걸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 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제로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제로베이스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상장빔 스케줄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두 눈 뜨고 남들 돈 벌어가는 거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제로베이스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건 차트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자, 끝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이 기불가실 씨불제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 놓친 기회는 다시는 오지 않는다. 자, 이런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